MH Auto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리뷰, 기술 분석, 트렌드 소개까지 다양한 자동차 관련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6년 형 쉐보레 트랙스입니다. 쉐보레 트랙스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이며 이번 2026년형은 한층 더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기능으로 돌아왔습니다. 2026년 쉐보레 트랙스는 이전 모델보다 더 커진 차체와 날렵해진 외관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LED 헤드램프와 넓어진 그릴이 조화를 이루어 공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스포티함을 강조하며 후면 역시 간결하고 세련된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넓어졌으며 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탑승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어 운전자 중심의 구조를 형성하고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기본 지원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USB 포트, 고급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2026 트랙스는 최신 GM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동급 최고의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1.2리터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경제성과 주행 성능의 균형을 잘 이뤄냅니다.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과 정숙한 실내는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를 덜어주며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운전 스타일에 맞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링 등도 선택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더욱 높여줍니다. 트렁크 용량 역시 넉넉하게 확보되어 일상생활은 물론 레저 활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2열 시트 폴딩 시 평평한 적재 공간이 형성되어 큰 짐도 손쉽게 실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족 단위 고객이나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구성입니다. 연비는 도심과 고속도로 복합 기준으로 약 13에서 리터당 15km 수준으로 연료 효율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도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유지비를 고려하는 실용적인 소비자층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쉐보레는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빠르고 안정적인 차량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쉐보레 트랙스는 다양한 트림 구성으로 출시되며 고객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트림부터 프리미엄 트림까지 각각의 특성이 분명하며 가격대도 합리적으로 설정되어 가성비 높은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모델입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젊은 층뿐만 아니라 실용성을 중시하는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소비자층에게 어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메탈릭 블루와 딥 레드 컬러는 특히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디자인뿐 아니라 감성적인 만족도를 고려한 쉐보레의 전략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또한 정숙성과 승차감의 향상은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개선되어 전반적인 차량 품질이 상향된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쉐보레 트랙스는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기술, 안정된 성능, 그리고 우수한 연비까지 고루 갖춘 도심형 SUV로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객들에게 매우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며 첫 차로도 세컨드카로도 손색없는 모델입니다. 앞으로 국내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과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MH Auto 펄스에서 준비한 2026 쉐보레 트랙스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신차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